할렐루야. 4월 23일 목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clears throat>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로 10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지금까지 복음서, 공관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활 소식, 주님의 부활 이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왔고요. 오늘은 요한복음의 말씀을 오늘부터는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부활의 소식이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은 마가복음이지요. 그래서 마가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간 얘기, 향품을 가지고 무덤을 찾아간 이야기, 거기서 천사를 만나게 되고 빈 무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사가 갈릴리로 가서 주님을 만나라, 그걸 제자들에게 전하라 하는 말씀과, 그 다음에 이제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만나서 마지막 사명을 주시는 이야기로 마가복음은 정리돼 있지요. 마태복음은 이 마가복음의 이야기에다가 한 가지가 더 첨가되어 있습니다. 바로 경비병과 대제사장의 이야기입니다. 좀 더 부활의 사실이 객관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다는 사실을 마태복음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훔쳐갔다, 거짓말하게 한 그것이 그때 당시에 많이 퍼졌었다는 얘기까지 마태는 전하고 있죠. 누가는 좀 더 많은 얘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죠. 갈릴리로 가라고 분명히 천사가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갈릴리로 가지 않고 정반대 방향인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부활의 소식을 부인하는 사람들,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고, 또 주님께서 영으로 오신 게 아니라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을 누가는 확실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내용의 얘기는 요한복음에 더 자세하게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승천에 관한 기록도 함께 나와 있죠. 오늘은 요한복음에서 전하는 부활 소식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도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도 두려워서 모두 도망가 버린 그런 상태에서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에 여인의 몸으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다 하고 요한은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막달라 마리아만 무덤에 먼저 찾아간 얘기를 하고 있지요. 다른 복음서에는 갈릴리에서 온 여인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또 다른 마리아, 이렇게 언급되어 있는 여인들이 있습니다. 물론 막달라 마리아 역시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찾아간 것은 아니고, 다른 복음서의 기록대로 생각하면 마치 미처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준비하지 못했던 향품을 가져갔던 것이, 그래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또 미처 하지 못한 것을 마저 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결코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큰 돌문을 옮길 수도 없고 또 군병들이 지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갔지만 결국은 이미 돌문은 굴려져 있었고 천사가 거기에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식을 처음 듣게 되죠. 이 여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될 수 없지만 마음이 먼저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그들의 생각, 그저 가서 아마 제 생각 같아서는 가서 돌문이 굴려져 있지 않으면 그 앞에다 향품을 놓고라도 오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찾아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한복음은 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갔다 주님의 부활의 그 빈 무덤을 보고 바로 돌아왔다고 표현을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이 말을 전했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하시는 제자는 성경에 표현된 대로 요한이 자신을 말할 때 요한이나 자기라고 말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요한을 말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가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돌이 굴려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다 가져다 두었는지 알지 못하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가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여기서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표현한 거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만이 아니라 다른 여인들도 있었다는 얘기를 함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마리아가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하고 돌이 굴려져 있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시신이 없어진 것을 알고 달려와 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뒤에 예수님을 만난 얘기가 나오죠. 그때 마리아의 말을 듣고 달려갔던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에 도착했지만 베드로가 먼저 들어가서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시신과 머리를 쌌던 세마포만 그렇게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요한은 먼저 달려왔지만 무덤에 들어가진 않고 밖에 서 있고 세마포만 이렇게 보고 뒤에 온 베드로가 달려 들어가서 이 광경을 모두 확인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말을 듣고 들어갔던 요한도 그 광경을 확인하고 나와서 집으로 향합니다. 이들은 그때 당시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전혀 상상도 생각도 하지 않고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확인하기 위해서 달려갔던 것이죠. 어찌게 된 일인지 궁금했지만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냥 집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고 아무도 생각하거나 상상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됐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믿음의 역사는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고 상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더라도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의 도움을 받은 것도 아니요, 어느 누구도 짐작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대대로 역사 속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면 그렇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은, 뜻하지 않은 전혀 다른 방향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그 뜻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고 목격할 수 있는 영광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주님의 부활을 결코 막을 수 없었습니다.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었지만, 돌문을 굳게 막았지만 그거 가지고 인간의 능력으로 주님의 부활을 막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아무리 인간들이 막았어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분명하게 일어난 사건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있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있었고 바울의 말처럼 우리의 부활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흔들리지 말고 부활신앙으로 무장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성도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죠. 코로나19가 사순절 기간에 극성을 부렸고 그리고 부활주일이 지나면서 이게 사그러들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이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내게 하시는 이 코로나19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2020년의 사순절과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정말 부활신앙을 새롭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에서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을 극복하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믿음의 생활 가운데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고 부활신앙으로 무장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가운데도 주님의 부활은 있었고 우리의 부활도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암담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더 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한양 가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 이 한날의 모든 삶이 모든 것이 되살아나는 역사, 여러분들 속에 죽었던 모든 것들이 되살아나는 그런 귀한 부활신앙으로 무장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음서에서 전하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저희가 다시 한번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죽고 다시 살지 못하시지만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부활이 있고 부활신앙을 우리에게 새롭게 하신 귀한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서 죽어버렸던 모든 것들 다시 새롭게 부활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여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아버지 절망과 아픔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일으켜 주시고 아버지 바로 세워주시고 부활신앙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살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더 큰 능력과 건강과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마음 속에 이 어려움 속에서도 부활신앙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모든 삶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 친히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은혜 속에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새벽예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잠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교회 한양교회를 위해서 또 새벽기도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기 위해서 하루의 첫 시간 첫 열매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모든 이들 빨리 일어날 수 있고 건강 되찾을 수 있기 위해서 또 수고하는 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 가정 가정 심령 심령마다 은혜로 은총으로 축복으로 같이 하여 주시길 원하면서 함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